이천이십이 년 구월 십이일 월요일 후엠아이. 주님, 오늘은 아침 새벽부터 영어 오픈 클래스가 있었습니다. 그리고 방금 전에 더디오 영어 대필 사역 시험 방송이 있었고 내일은 또 히브리어 오픈 클래스가 있다고 합니다. 소리능 사역은 이미 오픈 클래스 마치고 세팅되어 개강을 앞두고 있고, 주님, 이 모든 사역은 하나님이 각자에게 주신 은사를 기부함으로 진행되어지는 사역입니다. 제가 오늘 새벽부터 참 하나님 앞에 민망하고 후회스럽고 회개가 되는 아침이었습니다. 제가 적지가 않은 나이인데 하나님 앞에 또 성사에 당장 다른 영혼 음, 섬기려고 내놓을 은사가 없어서 참 후회스럽고 회개가 되는 아침이었습니다. <clears throat> 그동안 사실 채워야 할 것들을 채우지 못하고 아, 채울 수 없는 것들을 아둥바둥 채우려고 노력하며 살았던 것들을 주님 참 회개합니다. 전 사실 사역이 이전에 사역이 끝나고 음, 그냥 일반 보통의 친구들처럼 그냥 결혼하고 엄마로서 여자로서 행복을 찾아서 그냥 평범하게 살고 싶었습니다. 너무 별나게 저만 움직여지는 것 같고, 근데 어찌됐건 아둥바둥 하였으나 그 부분은 제가 채울 수 없었던 것인데 어, 너무 쓸데없는 것에 다른 것에 저의 시간과 인생을 좀 허비가 되었구나 참 회개되어지는 오늘입니다. 어, 그래도 주님, 사실은 성사에서 훈련받, 훈련받으면서 어, 제 영이 조금씩 깨끗해지면서 어, 저에게 갖고 있었던 사실 은사라고 지, 인지하지 못했던 것인데 은사가 열리는 것이 있기는 했었습니다. 제가 인지하고 있는 부분은 발성. 전 예전에 사실 성악을 공부했었죠. 찬양을 잘하기 위해서. 그러나 뭐, 뭐 이제 그만두고 일반인처럼 뭐 그냥 전혀 상관없이 지내고 있었는데 성사에서 훈련을 통해서 그냥 말의 발성이 바뀌는 걸 저는 알 수 있었고 소리를 내보니 이전에, 이전보다 뭐 훨씬 소리가 더 뭐 아무튼 좋아진 느낌? 발성을 안 하고도 이렇게 소리가 갑자기 좋아질 수 있구나, 이거가 생각되어졌는데, 주님 어찌됐건 저에게 심어놓으신 은사가, 은사 중에 하나가 이렇게 열리고 있으니 이미 하나님께서 저에게 심어놓은 은사들을 음, 하나님이 쓰시고 싶으신 때에 꺼내서 쓰임 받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무엇보다 제가 이제 훈련에 열심히 임해야 하는데 출퇴근도 사실 만만치가 않은데 밤에 들어오는데 이 모든 것들을 잘 훈련받고 또 저도 그 훈련의 자리에서 남을 섬기는 자리에까지 어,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저를 이끌어 주시고 세워 주십시오.